안녕하세요. 꾸튜브의 김은정입니다. 여러분들 스크립트를 짜려 제일 중요한 게 프롬프트, 즉 챗지피티한테 던지는 질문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예시를 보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예요. 초보 유튜버를 위한 일 분 자기소개 스크립트를 만들어줘. 밝고 친근한 톤으로 사십 대 여성 시청자가 공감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시청자가 누군지, 어떤 연령대인지, 무슨 성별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톤으로 말할 건지, 그리고 주제는 정확히 뭔지, 또 어느 정도 길이의 영상 스크립트여야 하는지를 아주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알려줘야 돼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면 자동으로 톤, 단어, 길이까지 딱 맞춰서 나오거든요. 너무 길면 삼십 초 버전으로 바꿔줘 라고 하면 또 바로 바꿔줘요. 그리고 말투가 마음에 안 들면 좀 더 친구처럼 말하는 투로, 친구 같은 말투로 고쳐줘 하면 바로 고쳐줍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뭐냐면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누구한테 말하는지, 어떤 기분으로 말할 건지 이걸 알려주면 그에 맞는 스크립트를 짜줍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스피치 노하우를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거 세 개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스크립트 없이 영상을 아주 오랫동안 사 년 넘게 찍다가 원래 오 년 차 돼서야 <laughs> 스크립트를 짜서 찍고 있는데, 확실히 영상이 좀 더 체계가 있고 밀도 있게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서 퀄리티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예, 제가 지금부터 말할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스크립트를 짜서 그걸 보고 하더라도 대본을 읽지 않고 얘기하듯이 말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스크립트를 짜서 이걸 보면서 말을 하고 있지만 읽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얘기를 하듯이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참고용으로 힐끗힐끗 보기만 하고요. 이걸 그대로 읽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친구한테 어떤 내용을 요약해서 설명해 주는 것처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좋더라 라고 설명하는 것처럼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걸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카메라 있죠. 카메라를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 사람을 못 만나서 우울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카메라에 나온 제 얼굴을 보고 사람에게 말하는 것처럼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섭게 쳐다보시면 안 되고요. 내 친구 누구한테, 내 친구 땡땡이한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상상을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거는 좀 꿀팁인데요. 첫 번째 문장만은 외워서 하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첫 번째 문장만 외워서 해도 긴장이 싹 풀려요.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유튜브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하는 문장 있잖아요. 이거를 딱 외워서 시작을 하면은 나머지도 편안하게 예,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크립트 만드는 거 진짜 너무 큰 도움이 되거든요. 저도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본 쓰는 게 부담스러워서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대본을 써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만 주제만 던져줘도 얘가 아주 잘 써, 그렇게 잘 써준 대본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처럼 스피치를 하신다면 아무 문제 없이 너무나 편안하고 쉽고 재미있게 유튜브를 지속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유튜브를 정말 정말 응원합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다. 꾸준히만 하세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꾸튜브의 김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